옆 사람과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주님 오늘 여기 계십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믿습니까? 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지난주 암송 구절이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이었습니다. 주제의 말씀이기도 하죠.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우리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봅시다. 시작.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 우리 신앙생활의 롤 모델이 됩시다라고 했는데 시, 신앙생활의 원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 어, 어떤 분이 지난주에 이런 질문을 저에게 했습니다. 어, 목사님, 본래 설교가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삼대지 설교가 아닌데 요즘에 이런 대지 설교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설교가 바뀌셨네요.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설교가 바뀐 건 아니고요. 어, 제가 이렇게 몇 가지 그 대지를 나눌 때에는 내용이 너무나 방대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들으면 잘 이렇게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간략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설교 스타일이 바뀐 건 아닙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또 몇 가지로 이렇게 요약을 해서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이 말씀은 지금으로부터 한 사천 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연대표 하나 보여주세요. 제가 이 도표를 한 번씩 보여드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기억을 하도록. 성경은 역사 속에서, 역사 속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걸 모르면 뒤죽박죽이 됐어요. 사실은 제대로 이렇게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몇 년도입니까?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언, 언제가 기준이죠? 예수님이 기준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지 이천이십삼 년 됐다는 말이고요. 우리의 각자 나이가 있잖아요. 나이도 내가 이천이십삼 년 된 오늘로부터 몇 년 전에 태어났다. 그러니까 우리의 나이도 다 기점이 어디냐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후 몇 년도에 내가 태어났다 그 말입니다. 그렇죠? 예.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몇 년 전 사람이죠? 이천 년 전 사람입니다. 까마득하죠. 그러니까 현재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태어난 당시를 생각해도 까마득한 옛날입니다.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죠. 이천 년 전 사람이니까요. 까마득하죠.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아브라함은 사천 년이니까요. 이천 년이 더 플러스가 됐으니까 굉장히 이렇게 옛날 그런 분이세요.
그 다음 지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그 다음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아브라함이 살았던 도시예요. 사천 년 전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땅에서 살았는데 그 도시는 그 당시에 문명, 그러한 어, 이 문명이 찬란하게 꽃핀 그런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도시였어요. 우리가 상상이 안 되죠. 사천 년 전에 이런 도시가 있었다는 게. 그러나 이런 문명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시 문명 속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자, 어, 이제 배경은 이 정도 하고요. 어, 신앙생활의, 신앙생활이라는 게 무엇인가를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신앙생활의 원형. 첫째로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합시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 신앙생활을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신앙생활이 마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을 나는 믿어. 그것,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나는 교회를 다녀. 그게 신앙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만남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는가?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 갈대아 우르에 살던 사람이고요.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이에요. 우상 섬기던 사람입니다. 이 도시에서 우리들처럼 그렇게 하루하루 이 세상에 속한 삶을 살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인생에 변화가 왔어요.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만나주셨습니다. 그 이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난 것은 하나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출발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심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성경에 보세요. 어느 누구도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간 사람은 없습니다. 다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셨어요. 하나님이 꿈으로 찾아왔든지 하나님이 천사의 모습으로 찾아왔든지 다 하나님이 찾아왔어요. 신약서에, 신약의 제자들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스스로 예수님에게 가서 내 제자 되겠습니다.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다 예수님께서 거절하셨어요. 예수님이 찾아가서 만나주시는 사람, 불러주시는 사람.
신앙생활의 출발입니다, 이게. 어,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기 인도에 가면 여자들이 이마 사이에 빨간 점을 이렇게 찍습니다. 물감으로 점을 찍어요. 그 점을 찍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점을 찍으면 우주에 있는 좋은 기운이 그 빨간 점을 통해서 자기의 몸속에 들어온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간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빨간 점을 찍으면 어 이제 불행이 자기에게는 찾아오지 못하고 행복한 일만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마음의 평안을 얻습니다. 마음에 그 든든해, 든든함이 있습니다. 빨간 점을 찍으니까. 또 인도에 가면 마을 입구마다 뭐 코끼리 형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동물의 형상의 사당이 있어요. 신당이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출근할 때 거기 가서 먼저 절을 하고 몇 번 손을 모으고 절을 하고 출근을 하고 돌아와서도 거기에 가서 반드시 들려서 거기에서 절을 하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그 신이 지켜줄 것 같고 그래요. 그러나 실제로 지켜주는 것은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삶을 사는 여인이 어디에 있냐면 인도에 있습니다. 인도의 여자들. 그야말로 남편에게 무시당하고 아주 이렇게 인간 취급을 별로 못 받아요. 점을 찍었지만 우주의 기운이 들어와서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건 자기의 믿음일 뿐이에요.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평안함을 누리는 거예요. 신앙생활, 교회생활, 오늘 또 이 시간에 어쩌면 점 찍기 위해서 나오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안 나가면 불안하니까. 그래도 내가 교회에 와서 졸더라도 여기서 하나님 나 여기 왔습니다. 점 하나 찍고 그리고 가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최소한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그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신앙생활은 아니에요. 그것은 루틴이에요. 루틴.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거. 그냥 교회에 와서 앉아있으면 평안함을 느끼는 거.
신앙생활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점 찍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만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만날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주 만물의 근원이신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어요. 나에게 찾아오실 때 그 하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충만하신 분이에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냥 만남이 아닙니다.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금속 나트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물체가 있습니다. 그것을 물 속에 집어넣으면 그것이 그 속에서 불꽃이 일어납니다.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요. 하나님과 인간이 만날 때 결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닙니다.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면. 왜? 하나님은 은혜를 가지고 찾아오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광 가운데 찾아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을 때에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불꽃이 일어나는데 무슨 불꽃이 일어나는가? 믿음의 불꽃이 일어나고요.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영적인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신앙생활의 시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이 임해서 내 안에 생명의 불꽃이 일어나는 것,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된단 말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주제 찬양이 작은 불꽃 하나가입니다. 우리 장로님도 작은 불꽃이 우리가 됩시다 이렇게 기도를 하셨어요. 왜 신앙의 롤 모델이 되자고 했는데 작은 불꽃을 주제곡으로 삼은 것 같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하나님의 생명의 불꽃이 살아나서 그렇게 생명의 불꽃이 살아난 사람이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고요. 그것은 강렬한 거라는 거죠. 그 신앙은 강한 거예요. 그래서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불꽃이, 작은 불꽃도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어요. 큰 산을 태워버릴 수도 있습니다. 영향력을 그렇게 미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신앙인은 이렇게 강렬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어지고 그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만나는 사람마다 외치는 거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전할 수밖에 없어요. 외칠 수밖에 없어요. 아무도 없는 산 위에 꼭대기에 올라가서라도 그는 전하고 싶은 마음이 그 마음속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만날 때 강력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생명이 그 안에서 살아납니다. 두 번째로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신앙생활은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합시다. 신앙생활은 떠나는 것입니다. 예, 우리 한번 성경 말씀 십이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떠나라고 했어요. 어디를 떠나냐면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제가 이렇게 음, 어, 화면을 바꾸지 말라고 했더니 그냥 이렇게 하셨는데 처음 화면으로 바꿔주세요. 예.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옛 생활을 청산해라 그 말입니다. 신앙생활은 옛 생활을 청산하는 거예요. 옛 사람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죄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옛 습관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떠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 정들었던 땅, 고향, 그 떠나라는 것은 너는 이제 새로운 언어를 쓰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이제 새로운 출발입니다. 새로운 언어를 씁니다. 하늘의 말을 합니다. 말이 변해요. 습관이 변해요. 꿈이 변해요. 예수 믿기 전에는, 신앙생활하기 전에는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내가 중심이었어요. 내가 기준이에요. 그러나 신앙생활하면 이제 하나님이 중심이고 하나님이 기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준된 삶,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 사는 삶, 그것이 신앙인의 삶이에요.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본성이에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스도인에게는 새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께서 만나셔서 주셨어요. 그러니까 생명이 있습니다. 새로운 본성이 있어요. 제비들이 따뜻한 쪽을 향해서 계속해서 이동을 합니다. 이게 본능이에요. 남쪽을 향해서 날아갑니다. 시키지 않아도 그렇게 합니다. 연어는 그 바다에서 그렇게 살다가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게 본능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하는가? 신앙인은 어떻게 되는가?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떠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하는 말이에요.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삶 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나이만 해도 칠십오 세입니다. 칠십오 세예요. 익숙합니다. 칠십오 세 된 분에게 새로 시작하십시오. 말도 새로 배우십시오. 습관도 새로 하십시오. 말이 됩니까 이게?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말씀을 하시고 아브라함은 떠났다는 거예요. 왜? 그에게는 이제 하나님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서 떠나는 거죠. 하나님이 떠나라고 했을 때에 어디를 향해서 떠나냐면 우리 한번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이 보여주는 땅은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 땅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복이 있었습니다. 이제 너는 그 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 나라를 향해서 너는 나가라, 그 나라를 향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삼 절도 읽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여러분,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무엇이냐면 옛 생활을 끊어버리고 죄를 끊어버리고 세상에 속한 삶을 끊어버리고 세상적인 그러한 세속적인 그러한 습관을 끊어버리고 무엇을 향해 나아가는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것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성도라는 거예요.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그냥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입니다. 여기서는 기원문으로 보입니다. 우리 인간이 사용할 때는 기원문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기원합니다. 그러나 복이 임하지 않습니다. 기분, 기분이 좋을 따름이에요. 예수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에는 이것은 실제로 임하는 복입니다. 큰 복. 이것은 덩치만 큰 게 아니라 실제로 가치 면에서 영화롭게 되어지고 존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을 향해서 떠나가는 삶, 그게 신앙생활인 거죠. 이 복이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아까 한번 갈대아 우르 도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 도시 좋은 도시잖아요. 이 도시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직업도 바뀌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냥 어, 도시에서 안전하게 살았습니다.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직업이 바뀌었습니다. 떠돌이가 됐습니다. 나그네가 되었고 유목민이 되었습니다. 본래 유목민 아닙니다. 유목민이 되었어요. 가나안 땅은 이 도시에 비하면 정말 어디쯤 될까요? 오늘날에. 서울을 버리고 마치 저 에디오피아 같은 그 사람들이 그 낙타 몰고 다니면서 몇 마리 양 키우고 먹고 사는 그러한 곳 떠났어요. 많은 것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만은 지금 돌이켜보면 이 도시는 폐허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것은 지금 가운데 보이는 그 높이 탑처럼 솟아있는 그 부분, 그 부분이 남아있는데 그것도 절반, 위로 절반은 다 날아가 버리고 밑에 그 절반만 남아있어요. 이건 복원해 놓은 거죠. 발굴을 해서. 폐허가 됐어요. 그 당시에 떵떵거리고 살던 사람들 흔적도 없습니다. 기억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을 받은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조상은 지금도 전 세계를 사실상 다스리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의 믿음의 후손인 성도들을 한번 보십시오. 온 세상 가운데 흩어져 있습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선택을 잘한 거죠. 믿음 생활 하기를 잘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나아갈 때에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정말 성화된 삶을 위해서 나아가고 거룩한 삶을 향해서 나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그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무엇으로 인도하시는가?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한번 다 따라서 합시다. 신앙생활은 말씀 따라가는 생활입니다. 다시 한번 합시다. 신앙생활은 말씀을 따라가는 생활입니다. 아까 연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어는 놀랍게도 회귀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태어난 고향을 향해서 돌아옵니다. 제가 사는 그 고향이 전라남도 곡성군이에요. 삼기면입니다. 삼기면 사무소 옆에 보면 하천이 있어요. 큰 하천이 있습니다. 그 하천, 그 동네 끝자락 하천 옆에 푯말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연어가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곳, 연어의 종착역, 그런 푯말이 있어요. 지금은 연어가 안 오지만 예전에는 그 섬진강을 타고 연어가 그 곡성 산골짜기까지 올라와서 삼기면 그 하천 거기까지 올라와서 새끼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어가 어떻게 올라올 수 있을까? 그 태평양 바다, 그 바다 속에서 몇 년을 살던, 새끼 때 들어가서 바다에서 몇 년 살던 게 어떻게 자기가 살던 곡성군 삼기면, 예? 원등리까지 올라올 수 있을까? 그 불가사의한 거예요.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어요. 성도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정확하게 백 퍼센트 도착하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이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으로 인도해 주세요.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말씀으로 복을 주시고, 말씀으로 책망해 주시고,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말씀으로 그렇게 우리를 절대적인 능력 속에서 바꾸셔서 또 인도하셔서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해주시는 거죠.
자, 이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뉴질랜드에 사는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뉴질랜드에서 우버 택시를 운전하는 사, 사람이에요. 우버 택시가 뭔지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택시 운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운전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하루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거 내가 정말 운전을 잘해서, 나가, 내가 운전을 잘해서만 내가 이렇게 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사고가 안 나려면 상대방도 조심해야 되고 안전운행을 해야 되고 도로의 사정도 좋아야 되고 내가 또 이렇게 매일 일하러 나가려면 날씨도 좋아야 되고 뭐 눈이 엄청나게 쌓였다든지 그러면 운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환경이 갖추어져야 사는 거구나. 그걸 깨달아서 아, 이게 하나님 은혜로 내가 살았구나. 하나님 은혜 주셔야 되는구나. 그렇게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십일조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일조를 드려야 되겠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마음속에 마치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처럼 큰 울림이 왔어요. 세금도 내라. 세금도 내라는 것입니다. 십일조 내고 세금 내면 남는 게 별로 없어요. 이거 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마음속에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세금을 내라는 거예요. 근데 뉴질랜드는 세금을 이렇게 낼 때에 어, 기준이 있대요. 그 기준을 정해놓고 그 이하는 자발적으로 신고해서 내든지 그냥 안 내도 되는 그러한 어, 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신고 안 하고 내지 않아도 벌금을 물지 않아요. 자율에 맡겼다는 거죠. 그리고 일정액 이상을 버는데도 신고하지 않으면 세금 폭탄을 때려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뭐 우버 택시를 운전하기 때문에 그 일정액에 미치지를 못해. 그래서 신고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마음속에 계속 어, 세금을 내야 된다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고민을 하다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갈등하고 고민하다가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이제 자기가 가져가는 것은 얼마 없어요. 그 세금을 냈는데 삼 주 후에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무엇이 터졌다고요? 코로나가 터졌어요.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게 이제 그 당시에 막 강력했지 않습니까? 몇 년 전만 해도. 이게 이제 택시 손님이 끊어졌어요. 수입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놀랍게 국가에서 세금을 낸 사람들에 한해서 세금을 낸 우버 택시 기사에게 국가에서 월 돈을 줬습니다. 그 돈은 자기가 택시 열심히 노력해서 한 달 동안 버는 수입보다 훨씬 많은 것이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이 내 경험과 생각 따라가는 것보다 훨씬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거기에는 반드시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인도하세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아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의 롤모델이 되죠. 우리는 그 청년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의 마음속에도 아, 나도 그래야 되겠다는 그런 결단이 있습니다. 그게 모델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이 진정한 신앙생활, 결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이 생활을 하심으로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의 롤 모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